소음이 있는 곳에서 소리를 듣는 게 힘들다. 대화 내용을 다시 말해달라고 부탁한 적이 있다. 이 난청 자가 테스트에서 3개 이상 항목에 해당되면 빨리 병원에 가는 것이 좋은데요. 특히 혼잡한 곳에서 말을 듣고 이해하는 데 어려움이 있다면 전문의의 검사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10년째 앓아온 난청이 근래에 더 심해졌다는 김영자 씨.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자, 오늘 처음 오셨는데요.
예.
뭐가 제일 불편해서 오셨어요, 오늘?
한 3, 4년 전에 좀 많이 아팠어요.
네.
그래가 나서는 많이 급격하게 나빠졌던 거예요.
청력이 더 나빠졌어요?
예, 그러니까 전화로 이래 하는 거는 바람이 이렇게 안 흐트러지니까 그나마 좀 들리는데 그냥 이렇게 대화를 나누면은 바람이 흐트러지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큰 소리는 나는데 뭔 말인지를 알아듣지를 못해요.
아.
그러니까 항상 멍청하게 이렇게 있어요.
<laughs> 이 선이 대략 60, 50 정도에 있어요. 그래서 평균 선을 그어보면 한 50데시벨 정도 될 것 같고, 사실 청력이 꽤 나쁜 편이에요. 우리가 40데시벨을 기준으로 해서 40데시벨 이상으로 청력 역치가 이렇게 선이 그어지면은 이제 보청기가 필요합니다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40을 넘어서 이제 50, 어떤 주파수는 60까지 떨어져 버렸기 때문에 이제 보청기가 필요한 청력이 된 거예요.
예.
또 한번 볼게요.
김영자 씨는 대부분의 일상에서 불편함을 느끼는 중도 난청 상태다.
깨끗하고 큰 문제는 없어요. 외이도도 깨끗하고 염증이나 다른 원인에 의한 난청은 아니고 노화성 난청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적응 과정이 필요해서 이제 우리가 잘 맞춰놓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우리 병원에 와서만 하는 게 없고 집에서 잘 적응하시는 거예요.
노화성 난청은 나이가 들면서 소리를 듣지 못하는 난청이다.
노화성 난청 진단을 받았던 김영자 씨가 다시 병원을 찾았다.
보청기 하려고 귀 검사해갖고.
보청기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세요?
예, 지금은 필요해요. 전에는 10년 전부터 좀 안 좋아졌거든요. 애들 해라 그러는 거 창피하다고 안 했는데 지금은 창피고 뭐고 답답해가 안 되겠어요.
들리는 대로 따라해 보세요.
보청기를 맞추기 위해 청력 검사를 진행했다.
시, 우산,
먼저 일상적인 의사소통 능력을 파악하는 어음 청력 검사.
딸기, 과자.
사과.
실제 보청기를 착용해보고 반응도 확인했다.
귀에 거는 것도 있고 귀 속에 넣는 것도 있어요. 지금 어머니 청력상 그리고 귀에
많이 티 나오는 거예요?
보청기는 귀 뒤쪽에 보시면 이게 본체가 위에 이렇게 있고요.
아, 그게 그래 돼 있는 거예요?
네, 여기 안쪽으로 스피커가 들어가져 있어요. 눈으로 보면 보청기가 그렇게 눈에 많이 보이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아,
네, 걱정이. 자, 보청기를 이제 껐어요. 어느 쪽 귀에서 더 잘 들리십니까?
예. 왼쪽 귀,
아, 왼쪽 귀 맞아요. 왼쪽 귀에서 지금 소리가 들려요. 지금은 어느 쪽 귀에서 더 잘 들리세요?
오른쪽.
오른쪽 귀. 보청기를 끼면 현재 지금 어머니 청력은 보청기가 딱 필요한 청력이에요.
예.
지금.
너무 늦은 거 아니에요?
지금 이제 지금 아직 많이 늦는 거는 아니시니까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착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지금 껴보시니까 훨씬 편하잖아요.
편해요.
네.
처음인데도 편안해.
보청기를 통한 청력 개선은 인지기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봤다. 소음 상황에서 전두엽의 활성화 상태를 관찰해 인지기능 정도를 파악했다. 난청이 있는 실험 참가자에게 소음 상황에서 보청기를 착용했을 때와 미착용 시 문장을 들려줬다. 보청기를 낀 상태에서는 전두엽에 큰 변화가 없다.
우리가 편안하게 들을 수 있어야 되는데 항상 신경 쓰고 듣기 노력을 많이 들이면서 듣다 보면은 이제 뇌가 쉽게 피로해지는 거죠. 우리가 듣기 노력을 할 때 이렇게 많은 듣기 노력을 쓰고 인지 기능이 과부하 상태로 가니까 사실은 이제 치매가 더 빨리 발생한다. 이런 이론도 있습니다.
10여 년 전부터 양쪽 청력에 문제가 생긴 박혜옥 씨.
자동차 타고 돌아야 되니까.
부부의 유일한 걱정은 근래 급격하게 나빠진 아내의 왼쪽 청력이다. 부부의 외출 시간마다 운전은 부인 혜옥 씨의 몫. 왼쪽 귀로는 남편의 말을 들을 수 없기 때문이다.
남편이 운전을 하게 되면 내가 자연적으로 왼쪽 귀로 말을 들어야 되는데 그러다 보면은 안 들리니까 전혀 말을 왼쪽에서는 들을 수가 없으니까 남편하고 대화가 안 되고, 그런 이제 오른쪽에서 남편은 이야기를 하면은 나는 그냥 들으면서 가까이에서 이야기를 하니까 조금 알아듣기가 쉬우니까.
그나마 조금이라도 들리는 오른쪽은 보청기를 착용하고 다닌다.
말씀하신 것처럼
저거 홍지연이가 지금 저 번호바 됐어.
왼쪽 귀는 거의 안 들리는 상태.
자, 핀 자체를 확인하겠네요.
홍지연이가 번호바로 됐다고 지금.
그러다 보니 오해도 많이 받았다.
영자가 걸을 수 있냐고.
가족들과의 대화가 가장 어려운 일이 됐다.
집에서만 조금씩 걷는데요. 솔직히 친구보다도 남편이 제일 어렵더라고요. 내 남편한테 이렇게 물으면은 잘 모르니까, 응? 두 번, 세 번. 처음에는 그렇게 하면은 남편도 그 상황을 모르기 때문에 자꾸 되물으면 짜증을 내죠. 짜증을 내고 또 옆에 사람들도 내가 두 번, 세 번 물으면 짜증을 내겠구나 싶으니까 안 물어지는 거예요. 조심스러워서. 그냥 대충 그냥 알아들은 것처럼 하고 넘어가는 것이었지. 내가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거죠. 거기에 대해서는. 살살 이야기하지.
그러나 혜옥 씨에게 희망이 생겼다. 인공와우 수술을 통해 청력 회복이 가능할 수도 있다는 소식이었다.
31일 날 결과가 나오는 거에 따라서 수술을 할 수 있나 없나 그거를 확정이 돼야 되는데 나는 지금 이것도 저것도 다 불안해요. 수술을 한다는 자체도 불안하고.
불안할 거 없고 교수님이 한다 그러면 할 수 있으니까 그냥 믿고 할 수밖에 없지 뭐.
인공와우의 비용은 아마 보험 해당이 안 된다고 금액이 좀 클 겁니다. 부담이 크실 겁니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솔직히 집에 와서 남편한테 입이 안 떨어지는 거예요. <laughs> 남편이 무슨 돈이 문제냐, 무슨 귀가 들린다는 그 희망이 있다는 것만 해도 얼마나 고맙냐. 그러니까 한번 시도를 하자 이제 그렇게 진행이 된 거예요.
인공와우 수술이 가능한 상태인지 다양한 검사를 진행했다. 10년 전에는 한쪽 인공와우 수술은 불가능하다는 진단을 받았던 혜옥 씨. 이번에는 가능할까?
배추.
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드디어 결과를 듣는 시간.
네, 안녕하세요.
다시 세상의 소리를 들을 수 있다는 기대감이 실망으로 바뀌지는 않을까 불안하다.
네, 오른쪽은 보청기로 재활을 하면 좋겠고 왼쪽은 청력을 완전히 잃었기 때문에 110데시벨, 120데시벨은 전혀 못 듣는다고 우리가 생각하시면 돼요.
10년 전에 비해 발전된 기술 덕에 혜옥 씨는 인공와우 수술이 가능하다는 결과를 받았다.
근데 파란색 선은 가장 최적의 재활법은 왼쪽에는 인공와우를 통해서 수술을 해드리고 오른쪽은 보청기를 착용하는데, 인공와우 수술을 하게 되면은요, 한 30데시벨까지 올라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올라가면은 그러면은 이제 일상적인 대화가 어느 정도 가능한 정도까지 올라갈 수가 있고, 적응을 한 1년 정도 하시면은 꽤 잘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간단한 설명 후 혜옥 씨의 인공와우 이식술이 시작된다.
인공와우 수술은 달팽이관이 제 기능을 못하는 환자에게 적합한 수술이다. 내부에 이식한 임플란트는 외부 장치를 통해 들어온 소리를 전기 신호로 바꿔주는 역할을 한다. 이 전기 신호는 연결된 자극을 통해 달팽이관의 청신경을 자극한다. 청신경은 뇌로 신호를 전달하고 뇌는 이 전기 신호를 소리로 인지하게 된다.
인공와우 이식술이 끝나면 전극이 달팽이관에 잘 위치해 있는지, 22개의 전극이 모두 청신경에 반응하는지 확인한다.
1번부터 22번까지 전극에서 모든 전극이 반응이 다 나왔고, 지금 6번 전극 하나가 반응이 안 나와서 지금 다시 한번 체크를 했는데 6번 전극도 반응이 방금 나왔습니다. 그래서 기간이 좀 길었지만 다행히 청신경에서 어쨌든 전기 자극을 줬을 때 반응이 나오고, 그래서 이 얘기는 수술 후에 이제 들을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인공와우 수술 일주일 후 박혜옥 씨가 수술 후 첫 재활 단계인 매핑을 위해 병원을 찾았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인공와우 처음 이제 끼시는 날이잖아요.
매핑은 인공와우 사용자가 최적화된 소리로 들을 수 있도록 여러 변수를 조절해 전기적 자극을 효과적으로 청신경에 전달하는 과정이다.
현재 지금은 5단계로 가장 센 걸로 지금 끼고 있어요. 끼면 느낌에 막 이런 소리가 같이 들어오죠.
알아들을 수 없는 소린데.
<laughs> 알아들을 수 없는 소리.
또 말이 크게 울리는데.
크게 울리고.
그 보청기 꼈을 때 그 울림하고는 틀리는데
너무 달라. 너무. 근데 소리 들려요? 안 들려요? 안 들렸어요. 다시 또 키울게요.
박혜옥 씨의 청신경 상태에 맞춰 소리에서 변환되는 전기량을 설정한다.
지금 이제 좀 커지시작했어요. 지금 들리셨어요?
또 이런 정도 좀 작다.
또. 너무 조그만하다 거거든요. 그래서 프로그램 지우개와 공책을 가져오세요.
지우개와 공책을 가져오세요.
네, 지금은 그냥 편한 정도, 요 정도.
이렇게요. 예.
네.
처음에 할 때보다는 조금 적응이 되네요.
네.
청력 회복을 위해서는 정밀한 수술뿐만 아니라 정확한 매핑, 꾸준한 청각 재활 훈련 등이 어우러져야 한다.
난청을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보청기, 심한 경우에는 인공와우 수술, 그리고 어떤 귀 안에 병변이 있을 때는 그에 맞는 적절한 수술을 통해서 개선을 하고 이러한 환자분들이 인지 기능을 보존하고 사회생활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겠고요.
이게 보험 혜택이 지금 좀 한정적이에요. 그래서 해외 같으면은 양쪽 인공와우 수술도 다 지원을 해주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성인은 양쪽 인공와우 수술이 지원이 안 되잖아요. 한쪽만 된다든지 보험 혜택도 좀 이제 제한적이고 하니까 이런 것들이 정부 정책도 좀 전향적으로 바뀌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은 있습니다.